사망하셨습니다. 의사의 단 한마디가 상철 가족 전체를 무너뜨렸습니다. 방금 막 시작된 제이의 인생, 시니어 모델로 화려한 날들을 살아가던 옥례와 자신만의 독립적인 삶을 꿈꾸던 며느리 다정에게 갑작스럽게 닥친 비극적인 교통사고, 그리고 그 끝에 놓인 한 명의 죽음. 여러분, 오늘 삼십육 회는 화려한 날들이라는 제목이 무색하게 가장 처참하고 비극적인 순간을 보여주었습니다. 성희의 악행은 이제 물리적 폭력을 넘어 살인교사 미수라는 극악무도한 테러로 치달았고, 그와는 별개로 상철 가족에게는 예상치 못한 운명의 칼날이 꽂혔습니다. 과연 옥례와 다정 중 누가 이 세상을 떠났을까요? 그리고 삼십칠 회 예고편에서 암시된 충격적인 반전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숨막히는 삼십육 회의 모든 순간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삼십오 회에서 은호는 마침내 자신의 쌍둥이 오빠 우진을 발견했습니다. 산속에서 쓰러져 있던 우진, 간경화로 생명이 꺼져가던 그를 살리기 위해 은호는 스스로 간 기증을 결심했죠. 성희의 협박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은호의 결단은 순수했습니다. 자신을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려 했던 친오빠, 자신과 피를 나눈 쌍둥이를 살려야 한다는 피부치의 본능에서 나온 선택이었습니다. 지혁은 은호의 희생을 막고 싶었지만 결국 그녀의 의지를 꺾을 수 없었습니다. 수술실로 향하는 은호를 바라보는 지혁의 눈빛에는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지 못한 남자의 절망이 가득했죠. 그런데 수술 직전 절체절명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엘리베이터 안 우진을 호송하던 성희가 박 회장과 마주친 겁니다. 만약 이 순간 우진의 존재가 들키면 성희가 쌓아올린 모든 거짓말이 탄로납니다. 하지만 의사로 변장하고 우진을 응원하러 온 지완과 영라의 기지로 간신히 위기를 모면했죠. 성희의 얼굴에는 찰나의 공포가 스쳐 지나갔지만 이내 그녀는 냉정함을 되찾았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은호는 무사히 수술을 마치고 병실로 돌아왔고 우진 역시 생명을 건졌습니다. 순이는 안도의 눈물을 흘렸고 지혁은 미안함과 감사함의 눈물을 삼키며 병실 밖에서 은호를 바라보며 후회했습니다. 진작 결혼할 걸. 은호와 함께하지 못하는 자신의 처지, 그녀가 고통받는 순간에도 옆에 있어줄 수 없는 현실이 너무나 괴로웠던 겁니다. 지혁은 할머니에게 죽 끓이는 법까지 배우며 은호를 지극정성으로 간호했습니다. 은호의 희생이 지혁의 마음을 더욱 단단하게 만든 순간이었죠. 하지만 성희의 악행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간이식 수술 직전 의사로 변장한 지완과 영라가 수상했던 성희. 그녀는 두 사람을 떼어놓기 위해 더욱 잔혹한 계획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성희는 사람을 고용해 지완을 향해 돌진하는 오토바이 사고를 위장했습니다. 지완은 계속되는 위협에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죠. 하지만 이 와중에도 영라와 지완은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며 입맞춤을 나눴습니다.
오빠는 독고창 같아. 웹툰을 그리는 영나를 바라보는 지완의 눈빛은 사랑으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잠시뿐이었죠. 영나는 성희가 지완을 해치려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 영나는 가장 고통스러운 선택을 했습니다. 우리 다시 보지 말자. 영나는 차갑게 이별을 통보했습니다. 지완에게 진실을 말하지 못한 채 자신의 꿈인 웹툰까지 포기하고 성희의 통제로 돌아가려 했던 겁니다. 하지만 성희는 영나의 희생조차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내가 죽든 걔가 죽든 해야 돼. 성희의 대답은 냉혹했습니다. 영나가 우진의 비밀을 폭로하겠다고 맞서자 성희는 오히려 하고 싶은 대로 말해보라며 더욱 강하게 압박했죠. 끝없는 욕심, 가장 사랑하는 딸의 꿈조차 짓밟는 성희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분노를 넘어 공포를 안겨주었습니다. 결국 영나는 지완에게 차키까지 빼앗으며 차갑게 돌아섰습니다. 영나의 눈물 속에 숨겨진 진실을 알지 못하는 지완은 절망에 빠져버렸습니다. 한편 상철 가족에게는 희망의 빛이 비치는 듯 했습니다. 옥례는 시니어 모델로서 제이의 인생 황금기를 맞이했습니다. 평생 가정주부로만 살아왔던 옥례가 처음으로 자신만의 커리어를 만들어가는 순간이었죠. 성재와 수빈이 사귀는 사실을 알게 된 옥례는 따뜻하게 두 사람을 지지해 주었습니다. 젊은이들의 사랑을 응원하는 할머니의 모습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그날 저녁 옥례는 모델 촬영으로 받은 돈으로 며느리 다정을 위해 근사한 저녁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두 사람은 고부 데이트를 즐기며 웃고 이야기를 나눴죠. 다정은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고 독립적인 삶을 설계하려던 중이었습니다. 옥례와의 시간은 그녀에게 따뜻한 위안이었고 새로운 시작을 위한 힘이었습니다. 어머니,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 택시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두 사람의 얼굴에는 행복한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꽈광 쾅쾅쾅! 갑작스러운 충돌음과 함께 택시가 격렬하게 흔들렸습니다. 교통사고였습니다. 다정은 본능적으로 옥례를 자신의 몸으로 감싸 안았습니다. 두 사람은 차 안에서 충격에 휩싸인 채 정신을 잃어갔죠. 화면이 암전되었고 병원 복도로 장면이 전환되었습니다. 지혁과 상철이 헐레벌떡 병원으로 달려왔습니다. 가족들의 얼굴에는 공포와 절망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의사의 차가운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이미 심정지 상태로 이송이 됐습니다. 사망하셨습니다. 순간 모든 것이 멈춘 듯 했습니다.
상철의 얼굴에서 핏기가 사라졌고 지혁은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가족들 모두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의사를 바라보았죠. 과연 옥례와 다정 중 누가 세상을 떠난 걸까요? 삼십칠 회 예고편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장례식장 장면이 나왔어요. 상철이 오열하며 무너지고 지혁과 가족들이 슬픔에 잠긴 모습이 보였죠. 심장마비가 오셨대. 예고편의 대사는 짧았지만 무게가 엄청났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사망한 걸까요? 첫 번째 시나리오, 옥례의 사망. 옥례는 시니어 모델로 제이의 인생 황금기를 시작한 희망의 상징이었습니다. 막 꽃을 피우려던 순간 세상을 떠났다면 이는 상철 가족에게 가장 큰 충격이 될 것입니다. 특히 상철에게 어머니 옥례는 인생의 기둥과도 같은 존재였죠. 옥례의 죽음은 상철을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 다정의 사망. 충돌 순간 다정이 옥례를 몸으로 감쌌다는 점은 다정이 더 큰 충격을 받았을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다정은 독립적인 삶을 막 시작하려던 중요한 시점이었습니다. 그녀의 사망은 지혁에게는 큰 슬픔을, 상철에게는 아내를 잃은 절망을, 그리고 아이들에게는 어머니를 잃은 비극을 안겨줄 것입니다. 만약 다정이 희생했다면 이는 고부 관계에서 진정한 사랑과 희생을 보여주는 가장 비극적이면서도 충격적인 전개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삼십칠 회 예고편 마지막에 등장한 인물, 과거 지혁을 파혼남으로 만들었던 전 약혼녀가 갑자기 등장합니다. 은호의 회복과 지혁의 간호라는 애틋한 분위기 속에서 지혁의 과거가 다시 불쑥 튀어나오는 겁니다. 이는 또 다른 갈등의 불씨를 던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장례식이라는 슬픔의 공간에서 지혁은 한 번도 본 적 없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예고도 있었습니다. 과연 지혁의 아버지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왜 이제야 나타난 걸까요? 게다가 영란은 성희를 뿌리치고 지완을 만나러 간다고 합니다. 영란의 용기 있는 반격이 시작되는 걸까요? 아니면 더 큰 비극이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 삼십육 회는 정말 숨막히는 전개였습니다. 은호의 희생적인 간 기증, 영란의 눈물 어린 이별, 성희의 끝없는 악행, 그리고 마지막 충격적인 교통사고 엔딩까지. 화려한 날들이라는 제목 속에 숨겨진 진짜 의미는 어쩌면 모든 화려함 뒤에는 비극이 숨어 있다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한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는 삼십육 회를 통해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질문드립니다. 과연 삼십육 회 사고로 세상을 떠난 사람은 옥례일까요? 다정일까요? 그리고 삼십칠 회에서 등장할 지혁의 아버지는 누구일까요? 영란은 정말 성희를 뿌리치고 지완과 재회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삼십칠 회 리뷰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화려한 날들의 진짜 결말은 과연 무엇일까요? 다음 회차에서도 저와 함께 이 숨막히는 이야기를 파헤쳐봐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